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가장 인기 있고 좋은 제품을 소개하는 딜라이트 쇼핑입니다. 오늘은 브랜드 세일 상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알리는 사시사철 세일이지만 좀 더 세일해드리고 있어 소개합니다. 음향기기, 이어폰, 헤드셋 등에 특화되어 있는 레노버 제품인데요. 가격을 보면 미쳤다는 느낌입니다. 전자제품 샤오미도 가격이 저렴해도 너무 저렴하네요. 좀 더 세일해드리고 있는 지금 구매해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베스트 10 상품을 하나하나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레노버 LP3 프로 이어폰입니다. 블루투스 5.0, 배터리가 12,000이어서 장시간 사용할 수 있고 음악 헤드셋, 게임용 이어버드입니다. 노이즈 제거 기능으로 원치 않는 노이즈를 차단하고 음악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모든 조작은 원터치로 조작 가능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레노버 LP75 블루투스 5.3 이어폰으로 음질이 최고입니다. 외부 활동을 많이 분을 위해 귀걸이용 이어폰을 소개합니다. 하이파이 스테레오 노이즈 감소 게임 이어버드로 활성 소음 제거 기능으로 원치 않는 소음을 차단하고 음악에 몰입하십시오. 세 번째는 오리지널 레노버 LP19 블루투스 5.1 이어폰으로 스포츠 헤드폰 무선 인이어 버드 dual HD 마이크 헤드셋입니다. 색상은 세 가지로 화이트, 블랙, 베이지 컬러가 있습니다.
최신 블루투스 5.1 기술로 원활한 연결을 통해 오디오 신호의 안정적이고 빠른 전송을 보장합니다. 네 번째는 오리지널 레노버 TH40 스포츠 헤드폰으로 스테레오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하이파이 사운드 게임 헤드셋 마이크 이어폰입니다. 최신 블루투스 5.0 기술로 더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을 즐길 수 있습니다. 활성 소음 제거 기능으로 원치 않는 소음을 차단하고 음악에 몰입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는 샤오미 미지아 진공진드기 제거기 브러쉬 프로이며 가정용 침대 이불 UV 살균 소독 먼지 14K파 handheld 진공청소기입니다. 파장 254의 UV 램프 장착 효과적으로 멸균될 수 있습니다. 진드기 제거율과 박테리아 제거율은 99%만큼 높습니다. 진드기를 제거하는 동안 침구를 건조하게 유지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55도의 뜨거운 공기를 전달합니다. 진드기가 번식하기 어렵게 만드는 제품입니다. 여섯 번째는 스마트 LED 디지털 디스플레이 원단 린트 리무버, USB 충전 휴대용 전문 고속 가정용 전기 hairball trimmer입니다. 고성능이며 가격이 저렴하여 소개합니다. 일곱 번째는 샤오미 미지아 handheld 의류 스티머 다리미 스팀 청소기, 가정용 전기 걸이식 진드기 제거 스티머 의류 관리기입니다. 30초 만에 빠른 다림질, 이동식 대형 수조, 캔 다리미, 6초 만에 셔츠 건조, 주름 제거 및 옷이 젖지 않도록 과급증기 분출합니다.
高温除菌除螨160度增压大蒸汽，深层渗透，熨衣不湿衣，轻薄衣物循环适当，一切平安不伤衣物，享受品质衣物带来的自信与美感。
新鲜烧，非常清洁，冰激凌。小管家时刻为您抚平每一丝褶皱，与你感受四季的变幻。米家手持挂烫机，开启熨烫新体验。
여덟 번째는 COLMI M42 스마트워치 1.43인치 AMOLED 디스플레이 100 스포츠 모드 음성통화 스마트워치 남녀 공용 밀리터리 등급 터프니스 워치입니다. 1.43 AMOLED 디스플레이로 선명하고 몰입형 경험을 할 수 있고 다양한 스포츠 모드 중에서 선택하여 활동을 추적하고 피트니스 목표를 달성하십시오. 내장된 음성통화 기능으로 핸즈프리로 전화를 걸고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시계는 가혹한 조건과 극한의 온도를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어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 아홉 번째는 CarlinKit AEA 무선 자동 안드로이드 박스 무선 어댑터, 유튜브 음악, 아우디 벤츠 기아 자동차 모든 차종의 98% 호환되는 자동차용 무선 어댑터입니다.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휴대전화에 연결하여 코드와 케이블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댑터를 통해 휴대전화의 음악 앱에서 고품질 오디오를 즐기면 드라이브가 더욱 즐겁습니다. 열 번째는 KONKA 미니 휴대용 향신료 식품 가공기, 전기 수동 커피 콩 연마기, 커피 분말 연마기입니다. 업그레이드된 분할, 탈착식으로 세척 가능하고 이중 커버 구조로 분말 누출 방지, 파우더 커버 소음 감소되어 있습니다. 250W 전력, 순수 구리 모터, 미세 연삭, 240mm 대용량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이상 10가지 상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모든 영상의 정보는 제작일 기준입니다. 영상 만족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